귤라디오? 어, 약간 조금 이런 거 느껴지시죠? 기분이 안 닦이니까 자, 빨리 인터넷 무당 개시.
제대로 해볼 예정입니다. 참고로 제가 정말 많은 소통 방법 중에 라디오라는 이 매체를 고른 이유는
아, 읽으시면 어떡해요, 선생님. 제가 다시 해볼게요. 참고로 어, 이 소리를 좀 넣어, 넣어, 그러니까 그 연기하셨어야죠. 연기하셨어야죠. 안 되면 연기하셨어야죠. 참고로 제가 이 많은 매체 중에 이걸 선택한 이유는 어, 이런 걸 해주셨어야죠, 선생님. 그냥 대본 갖다 읽으시고 십칠 분이요? 아, 선우 나와. 선우 나와요. 아, 노래 틀어 제끼고.
책을 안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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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아냥돼도 이러면 안 되지. 노래를 틀으시면 어떡해요, 선생님. 노래는 노래가 해주는 거잖아요. 근데 선생님 그럼 뭐예요? 디제이? 디제이는 누구나 하는 거예요. 저도 지금 디제이 중. 디제이, 디제이 중. 아, 되게 기분이 안 바뀌지? 아니 도대체 왜 사십이 분 전에, 아, 나 배가 아파. 선우는 왜 안 나오고 엉뚱한 사람들만 이렇게 나오, 나오는 거예요. 선우, 아, 네 침대가 궁금하겠니? 아, 세정이 너무 싫어요. 아, 너무 싫어. 누군지도 모르겠고 선우는 왜 안 나와? 나, 나는 이응으로 끝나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. 정우 또는 선우 또는 휘영이 나와봐봐. 근데 휘영이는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갑자기 태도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. 처음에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은데 날마다 다른 것 같아요. 아, 마음에 안 들어. 빨리 뭐라고 해봐봐.
읽으면은 제가 요즘에 핸드폰 축구 게임에 빠져 있어갖고 네.
아, 게임 얘기 노잼. 아, 또 노래 틀어놓고. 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, 주학년 선생님.
I see her in the street and
어, 들을 수 있었는데 뭐라고 했나?
no Starbucks. She made my heart pound and skip a beat when I see her in the street and at school.
I see. 아, 모르겠어요.
뚜두두두두두두. 아, 그만해.
네, 제가 초등학교에 다닐 때였어요. 지금은 약간 스마트폰을 통해서 노래를 진짜 쉽게
읽는 거 티나요, 선생님. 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. 선우가 모든 걸 대신하게 해주세요. 아니면은 케빈은 선우랑 같이 나오세요. 케빈 정신 좀 차리세요. 제이콥은 나오지 마세요. 어, 너를 보면 더 심심해, 주, 주연아. 주연이 사랑해? 사랑 다른 곳에 가서 해봐봐. 아, 사랑이 너무 많아, 주연이한테 짱 부러워.
이번 사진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
다시.
이번 사진
I love all the photos in this album. 주연이가 이렇게 말해서 저도 이렇게 한 거예요.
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포카 누굴까?
Whose photo card is this? 어, 포토카드 집에서 인쇄하세요, 그냥. 인쇄소 가서 인쇄하시면 되잖아요. 더보이즈 장사 방해하기. 어, 짱 못생겼어. 선우 나와. 선우야. 아, 선우 좀 나와봐요, 진짜로.